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마다 이 시즌 되면 삼성가에서 여러가지 이벤트를 개최하곤 해요. 아카리도 그런 이벤트 흥미 있구나. 물론이죠. 그런 거 먹는 것도 관련된 일이나 특히요. 상점가 이벤트 먹는 거? 역시 아카리답네. 후후, 기대되시나요? 저는 기대되네요. 아카리야 얼마나 먹으려고? 아카리야 얼마나 먹으려고? 그리하여 새 음식 많이 먹기 대회에 참가를 합니다. 아, 아카리라면 가능해. 아카리라면 가능해. 참가 자격 확인, 참가 신청서 접수, 대회 상점 및 음식 품목까지. 사전 준비는 모두 끝마쳐 주었어요. 올해도 두근거리네요. 올해도? 네, 올해, 너 얼마나 한 거니? 여러 가지 함축된 말처럼 들리네. 어머나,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그럼 선생님 가시죠. 어, 나도? 네네, 함께 지켜봐 주신다면 정말 기억에 남을 대회가 될 거예요. 안 선생님은 배고픈 제자의 부탁을 매몰차게 거사린 분이신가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아카리 생각으로는 얘가 배고프니 느끼지는 못할 것 같아. 얘가 왜... 아니다. 이건 좀 거시기하다.
어깨가 좁아서 아담해 보이고 이렇게 겨드랑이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패턴인데 살짝
어...
살짝 올려서 겨드랑이 부분이 된 게 딱 보이네요.
잠깐만.
여기 이제 주머니에 손 이렇게 해서 다니시면 아까 모델분처럼 그냥 청바지 딱 주머니 디자인으로 아예 레깅스 핏의 팬츠에다가 그냥 바지
2일 전이니까, 아, 목요일에 얻었나 본데?
무릎에서 한 뼘 정도 위, 그러니까 91cm면 롱코트는 아니에요. 하프와 롱의 중간 생각하시면 딱
아, 배고픈이구나. 그럼요, 이 대회를 위해서 아침도 반 그릇밖에 안 먹는걸요. 이거 정말로 큰일난 것 같다고요? 그런가요?
사실은.
정말 오셨군요. 와나푸지 아카리씨. <laughs> 아, 정말로 촌스럽지만 저희 주최 입장에서는 아카리씨의 이번 대회 참가를 정중히 거절지려 합니다. 저도 사과드리겠지만 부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막내요? 작년에도 어떻게든 막으려 했는데 못 막았으니까 올해는 진짜 막으려 하네. 어머나, 합당한 이유라도 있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카리씨에게는 작년에 우승자였어요. <laughs> 작년, 너 작년까지 왔어? 네, 그랬죠. 그렇지 않아도 포감을 느끼기 쉬운 곤약을 한층 더 튀겨내서 저도 배부를 느낄 수 있도록 했던 거 인상적이었어요. 재작년 우승자 역시 아카리씨였고요. <laughs> 야, 너 계속 갔어? 아, 기억나네요. 포만한 높은 감자와 계란 으깨던 능지대 생선을 섞어 특제 어묵을 만들어 주셨죠. 그리고 이대로라면 올해 우승도 아마 아카리씨로 결정하겠네요. <laughs> 야, 얘 여러 번 갔나 본데? 어머나, 그렇지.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 아닐까요? 어떤 경우도 굳이 해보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거 있는 것 같지만. 역시 죄송합니다. 저희 삼녀가 새 음식 많이 먹기 대회는 기본적으로 더 많은 사람이 음식을 맛보고 즐겨주시기에 나아가 상자의 홍보를 기여했으면 하는 취지에서 시작한 것입니다만, 아카리씨가 상가하는 순간 우승은 아카리씨가 될 것을 너무나 명확하므로 주최 측에서는 본래 목적의 상점과 홍보를 달성하기 어려울 것 같다고 판단했습니다. 우승자가 정해진 데에는 아무래도 관심이 가지기 안 들 테니까요. 흠. 그 대신 저희 산동가의 점소나 새고운 새 도시락 10인분 드릴 테니 이것으로 저희의 사정을 고려해주면 안 될까요? 야, 10인분으로 아카리 배 안 채워준다. 100인분 줘야지, 100인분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최고급 새 도시락 먹기 위해서 온 거 아니에요. 곤약튀김이나 계란, 감자, 어묵처럼 많이 먹기 대회에서 참가자의 배를 최대한 빨리 부르게 하기 위한 꼼수 음식, 실내, 별식 먹기 위한 것이니까요. 그것은 올해도 별식이 무엇을 준비할지 기대되네요. 자, 방금 떠오른 생각 하나 있긴 말인데. 네? 어머, 뭔데요? 과연 작년 챔피언의 저하의 타이틀 방어전 느낌으로 아카시아 다른 도전자 전을 많이 먹기 대회라는 거군요? 콜시온 괜찮을까요? 아무리 아카시아 하더라도 8명이 된 도전자 전원을 저는 것을? 어머나, 이거는 매우 재미있는, 아니요, 도전 욕구를 불러오는 말을 듣는 것 같군요. 괜찮아요. 처음부터 측량 목적인 게 아니었으니까요. 작년에도 마찬가지고 재작년도 그랬죠. 이야, 그랬습니까? 아카리 하면 그럴 수 있지. 그래, 얘는 먹는 것 때문에 온 거니까. 저는 좋아요. 오늘의 별식이 무엇인지 기대가 되고요. 잠시만요. 한 번 더 주최 측에 문의 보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
고급스럽긴 하죠.
후후. 선생님 덕분에 올해도 신선한 경험을 해볼 수 있게 되었네요. 조금은 봐줬으면 해. 네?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카리 하면 가는 길.
1,000원에 쇼핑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저희 선동과 새해 음식 많이 먹기 대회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새해 많이 먹기 대회는 조금 이례적으로 챔피언에 도전하라는 테마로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오. 우선 챔피언 소개합니다. 삼관왕에 도전하는 와나부치 아카리 선수. 아, 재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에 맞서는 발인의 도전자! 1, 2, 3. 모브까지 있어요? 근데, 얘들아, 상대 안 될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아무리 다 봐도 다 아카리 상대 안 될 것 같은데요? 얘네들이 왜 있어? 잠깐만. 개인 학생, 잠깐만. 모브가 왜 여기 있어요? 시작되었습니다. 맹렬히 접시를 피워가는 도전자들. 그에 비해 도전 챔피언은 비교적으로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의 별식은 토란과 콩을 갈아넣은 대형 계란말이인가요? 토란과 콩을 갈아넣은 대형 계란말이? 이야, 이거 진짜 배 많이 채워지겠는데? 잠시만요. 지금 TV에서 노랫소리가 들려와서 집중하기 위해서 조금 문 닫았습니다. 죄송합니다. 하나하나 못 돌아가겠습니다. 그래, 지치지. 산해경 모부도 있네. 다돈다들 점점 페이스 늘어지고 있어요.
그에 반해 아카리 선수 시작부터 지금까지 조금 먹는 속도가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무엇이 닥쳐오든 물러지지 않는 자세, 이거마저 관록인가요? 청어알로 연어 다시마 마리도 맛이 슬며지가 좋았네요. 마음에 들어요. 오, 청어요? 청어알이 맛있으려나? 그냥 연어 다시마 이런 게 있어? 아, 있나 본데, 이번에서는? 근데 다시마 말이는 맛있을 것 같은데? 말린 것도 아니잖아. 조금 목이 메어기 시작하는데 장국을 입을 씻어볼까요? 탈락 한 명? 탈락. 모부까지 탈락하겠지? 자, 도전자들 하나 둘씩 포기하고 있습니다. 무리하지 말아주세요. 구급차는 대장 뒤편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얘는 소용이 없어. 놀랍습니다. 아카리 선수. 그저 묵묵히 먹고 먹고 먹을 뿐이에요. 이 선수 위장 한 개란 있는 건가요? 그 위장은 도대체 무엇으로 이루어진 건가요? 아, 블랙홀이에요. 어머나, 다들 드신 건가요? 이렇게나 많이 남았는데. 아, 먹지마. 그랬다면 저분들 목까지 돌려준, 저에게 가져다 주겠어요? 모처럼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대회에 참가했는데 남겨둬도 아까운 일이 아닐까요? 와우! 야, 얘 진짜 대단하다. 얘 이렇게 먹는데도 살이 안 쪄. 네, 결과 나왔습니다. 모두 중간 정도 짐작할 수 있겠지만 우승자는 아카리 선수입니다. 삼관왕입니다. 다행히도 3등과 홍보와 선전의 대치도 그렇게 잘 정리해왔군요. 저도 충분히 먹을 수 있다 만족스럽고 이것도 다 성능의 명한 덕분이에요. 좋은 건가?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아카리씨. 저희 생각이 짧은 탓에 하마터면 큰 실수를 저지를 뻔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부터 제 핸드폰이 묘하게 요란한 것 같은데 혹시 짐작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그게 중간부터 대회 지켜분들이 인터넷 이 대회 광경 업로드 하셨는데, 네? 그게 상상 이상의 조회수 이끌어내어 지금 인터넷 전역으로 총출이고 있다고요? 예? 예? 와, 잘 됐네요. 이걸로 한층 더 성장과 홍보 활발하게 이룰 수 있겠어요. 그렇지만 그거 무슨 부가효과 이럴지를 예측할 수가. 안 좋은 건가?
잠깐. 아카리야, 넌 그렇게 눈 뜨지 마, 무서워. 이게 세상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laughs> 아, 얘 이렇게 말하니까 개 무서워. 진짜. 아카리 저렇게 눈 뜨면 무섭다니까요? 맑고 깨끗한 아카리의 웃음은 보기에 따라서는 살짝 서늘하기를 느꼈다. 아, 개 무섭네. 아카리야 저게 눈 뜨면 개 무서워, 여러분. 아시죠? 색채다! <laughs> 으악, 색채다! 오도리는 맛있는 음식이죠. 그 덕분에 사소한 문제가 생겨버리지만요. 아카리가 사소하다고 말하니까 괜히 그렇게 들리지 않아. 어머나, 이번에 정말로 사소한 일이에요. 오도리용으로 떡을 많이 넣는 바람에 집에 있는 떡을 전부 사용해버렸다는 문제가 있거든요. 적당한 말이라도 미덕일 텐데. 아니요, 저는 떡을 더 많이 먹고 싶은걸요. 그래서 바로 제가 준비한 게 있답니다. 나왔다! 나왔습니다. Do it yourself. 네? 이거 뭐지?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떡 만들기 체험 교실을 찾아왔습니다. 여러 가지 의미로 아카리 답네. 그래, 아쉬우면 직접 자신 손으로 해보라는 말이 있잖아요. 잠깐만. 아, 우리 유카리 그 집사님 아니시죠? <laughs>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아니시구나. 죄송합니다. 저희 떡 체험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유, 그럼요, 그럼요. 음식에 들어갈 떡이 부족하다면 직접 떡 만들어 먹는 것도 최고죠. 갓 만든 떡이 얼마나 맛있는데요. 거기다 달게 만들었다는 보람감 더해지며 그 맛을 한층 더 각별한답니다. 그런데 그 옷으로 괜찮겠어? 아, 이 기모노 말씀이군요. 그 기모노 입고 있다고 해서 떡을 만들지 말라는 법이 없잖아요. 아니, 너 그거 고품스러운 기모노야. 거기에 많이 어딘가에 상하거나 망가지면 수선을 부탁하거나 아예 새로 한 벌 더 <laughs> 마련하면 돼. 얘 돈 많다 본데? 야, 잠깐만. 지금 기모노 가격 엄청 비싸거든요? 야, 잠깐만. 아카리 돈 많다 보네요. 얘 부자예요? 저에게는 옷보다는 맛있는 떡을 충분히 먹을 수 있다는 게 더 중요하답니다. 응, 아카리야, 그렇다면야. 그러면 선생님 시작해볼까요? 오케이. 야, 나온다. 이렇게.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잠깐, 잠깐, <laughs> 잠깐. 물 좀 먹을게요. 야, 얘 아, 아닙니다. <clears throat>
思ったより力がいりますね。
그래, 떡 만들기도 힘들지.
大丈夫ですよ、先生。
얘 힘세요.
まだいけます。
와, 근데 목소리는 좋은데 광기가 좀 세서 그렇지.
気遣ってくださって嬉しいです。でもやっぱり、楽しみで仕方がないんです。
근데 목소리는 아가씨 느낌인데 그 광기 때문에. <laughs> 광기가 이가 좀 많이 있거든.
どんなお餅ができるのか、それでどんな料理が作れるのか、それを先生と一緒に食べられると思うと。
오. 야, 얘 어느 정도 로망이 좀 있네. 나를 같이 먹는다니까.
ねえ先生、お餅ができたら一番に食べてほしいです。
아, do it yourself.
いいですよね。
이게 그런 뜻이구나. 야. 근데 기모노는 안에 안 입는다는데 너무 흔들려. 아유, 대단하시네요. 처음 만들어보는 게 맞나요? 찰기도 적당하고 그러면서도 부드러움을 잃지 않았어요. 이 떡을 만든 오조니는 아우 세상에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지네요. 처음에는 오조니 넣기 위해서 만들자고 결심했지만 이렇게 된 이상 이 떡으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요리는 한 번씩 다 만들어 보겠네요. 아카리, 근데 아카리 요리 직접 하는 거야? 제가 직접 요리까지 할 수 있었다면 더한 나이였겠지만 어쩔 수 없죠. 여기서는 저희 미식연구회와 좋은 관계 맺고 있는 식당 중 한 곳을 부탁드릴 수밖에요. 네? 좋은 관계를 맺고 있다고요? 여러분 이거 수상한데요? 미식연구회와 좋은 관계 맺고 있는 식당이요? 정확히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식당이려나? 그럼 선생님 같이 가실까요? 오조니의 오니크로 오아키와 이소 베야키 그 떡으로 만드는 요리도 엄청나게 많으니까요. 이거 다 뭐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아카리와 함께 온갖 떡 요리를 맛보았다. 사실 절반도 다 못 먹었지만 그래도 아카리 떡은 정말 맛있었다. 떡맛 좋네요. 근데 아카리 떡 진짜 맛있나 보네. 이번 시즌은 특별히 음식을 먹으면서 특별한 시간을 가지곤 해요. 멋진 문화라고 생각해요. 특별히 먹고 싶은 게 있어? 먹고 싶은 거라고보단 갑자기 먹어보고 싶은 것이 있어요. 어떤 의미에서 소문이라는 건 강력하죠. 없던 마음도 챙겨버리게 하거든요. 어딘가에 맛있는 음식에 대한 소식을 들은 모양이네. 정확하십니다. 맞나 보네.
선생님께서도 들어보시면 흥미가 생기실까요? 행운을 이루기 위해. 이건 뭐지? 근데 골드카드는 노노미 말고는 없을 것 같은데? 해넘이 우동이라는 거 있대요. 국수 아니고 우동이 있어? 아, 있구나. 어? 해넘이 국수 잘못 말한 거 아니야? 아니요, 해넘이 우동 맞아요. 우동이 있나 보네요, 여러분. 너는 해넘이 국수로 알고 있는데. 수많은 해넘이 우동 중에서는 그 우동이 각별하다고 소문난 것 같더라고요. 인터넷에서는 바이럴 광고 많으니 조심해야 한다고요? 후후, 물론 그 말씀 맞지만 저는 리뷰 10개의 별점 5.0 별점보다 리뷰 500개의 4.0 별점이 더 믿는 편이거든요. 그래? 그리고 그 해넘이 우동의 별점은 4.3에서 리뷰가 872개였더라고요. 그렇다면 확실히. 네, 그 사이에 리뷰 더 올라왔어요. 보통 우동면보다 조금 더 두껍고 탱탱하면서 매끄럽게 한 면. 가장 단순하면서 기본에 충실한 맛. 국물은 좀 슴슴하지만 고명 푸짐하다. 새해 복을 기원하는 의미일까? 분홍색 원문과 새우튀김 구성은 튀김의 질도 만족스러웠다. 오, 맛있나 본데. 평판이 좋은 것 같네? 어디서 봤는데? 그게 여기서 좀 먼 휴게소라고 하네요. 차로 이동해도 2시간 정도 걸리는데 조금 외진 곳에 있기에 직접 출도로 아직 연결되지 않은 모양이에요. 그러네. 어떻게 하지? 흐흐. 야! 아, 후카야, 미안해. <laughs> 아, 그걸, 이래서 얘가 ESC, 아, 얘 이래서 ESC 차 타고 다니는구나. 아, 진짜. 야, 후카야, 미안하다, 이거 진짜. 아, 진짜. 빌렸다고? 야, 이거 빌린 거니? 야, 후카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아, 내가 진짜 미안하다. 아, 진짜. 야, 이거 후카기 어떻게 설명해야 돼? 얘 차 박살낼 것 같은데. 그래서 탈 거 빌려줬답니다. 어? 에? 이거 빌린 거 맞지? 네, 빌린 것이고 <laughs> 말고요. 아니야, 이거 훔친 거야. 이거 진짜 훔친 거야. 용무 끝나면 제대로 원래 자리에 돌려낼 테니까 걱정 마세요. 정말 빌린 거 맞는 거지? 아, 미안하다, 진짜.
도착했어요. 이 근처 휴게소인 모양이에요. 뭔가 한적하고 여유 보이는 곳이네요. 조금 자극이 모자라 보이는 느낌도 있지만요. 우동, 우동! 우리 우동 먹자, 아카리! 그래, 그래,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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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네네, 물론이죠. 선생님 애초에 그러기 온 거잖아요. 이 자식이. 어디 보자, 인터넷에 따르면 저쪽이네요. 해넘이국수 우동 두 그릇 나왔습니다. 그냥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만. 아, 이게 먹는 장면이구나. 맛있네요. 확실히 지금까지 먹은 우동과는 좀 더 다른 맛이네. 우선 차가운 면에 딱한 국물을 부어 바로 먹게 해준 부분이 포인트네요. 오, 야, 이거 완전 우동 먹는 느낌 좀 느낌 나네요. 면이 차가운 상태 유지했다는 것 때문에 쫄깃함이 그대로 살아있기도 하고요. 분명 면의 굵기가 보통 우동보다 굵어서 탄력 유지한 채 삶아내기 조금 어려울 텐데 그걸 보란듯이 첨가된 점에서 이 가게의 내공이 느껴지냐 할까요? 어묵도 새우튀김도 잘 만들어 있고 신선 국물이 오히려 고명과 면의 맛을 한층 더 살려주는 것 같네요. 오, 진짜 이따 뭐랄까 폭발 안 시키고 그냥 많이 먹는 그 하루나 느낌 나네요. 근데 그 사고치는 와, 지금 아카리 조금 평소 다른 사람 같았어. 흐흐, 저도 일단 미식 연구의 일원이랍니다, 여전히. 물론 많이 먹을 수 있는 양도 충분한 걸 선호하긴 하지만 저 역시 미식이라는 개념을 모르는 거 아니니까요. 물론 넘버원이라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겠지요. 이 아카리는 지금 이대로가 좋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해주시니 감사하네요. 하지만 역시 양이 부족하게 느껴지니 어쩔 수 없나 봐요. 아카리야, 네가 그렇게 먹고 <laughs> 아니, 너 그 1화 때 나왔던 그 많이 먹기 대회 보세요. 너 그거 한 그릇으로 다 충분하지 않잖아. 그럴 것 같더라. 두 분도 우동 투어 하러 오셨나요? 우동 투어라니 그건 무슨 뜻인가요? 사실 이 지역에 우동으로 유명한 곳이어서 이 지역 전체 여기에도 수많은 우동 가게들이 영향받고 있답니다. 듣기로는 편인동보다 우동 가게 더 많다도 할 정도니까요. 오, 아저씨, 아저씨, 저 뱉어도 죽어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이 지역에도 특별히 유명하거나 중요해져 있는 우동 맛집을 순하는 것이 우동 투어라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지역 관광 홈페이지 참고해보시면 여러가지 우동 맛집들 소개도 있기도 하고요. 그런 멋진 관광 프로젝트가 있었다니. 선생님 들으셨죠? 들었지. 그리고 이 다음에 뭘 할지도 알 것 같고. 우리 어서 우동 투어 시작해봐요. 아, 좋네. 아, 나 배가 안 들어가. 그래, 그래. 그렇게 아카리와 함께 우동 투어 시작되었다. 그냥 차 타고 다니는 거야, 설마? 오, 야, 좋아하는 거 봐. 와, 몇 개 우동집 방문했는지 도중부터 세는 것도 포기했다. 어, 왜 그래, 아카리? 아, 왜 그렇게 눈 떠 무섭게? 아, 너무, 약간 뭐랄까, 요로묘하게 쳐다보는 것도 좀 무섭네요. 심지어 지역의 모든 유명 우동집을 제패하면 인지도를 준다 홈페이지 안, 아, 젠장할! 아, 몇 개나 먹는 거야, 저거! 아카리 한층 더 눈을 빛내어 우동 투어를 몰입하는 것이었다. 아, 내 배가 지금 터질 것 같은데 어떡하냐? 어, 이, 이, 있잖아. 아카리? 네? 왜 그래요, 선생님? 아하, 꼭 이 지역 모두 문화 우동지 제패해야 하냐고요? 그래. 왜 그래? 지금 나 배 터져 죽겠는데. 선생님, 그거 아세요? 해놈의 국수에는 국수 남기면 불이 찾아온다는 속설이 있어요. 아, 그랬어? 네, 그래서 해놈의 국수 먹을 때는 적어도 면만이라도 깨끗이 먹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지금 해놈의 우동을 먹으러 온 거잖아요. 그러니 우동 남기는다면 다시 말해 모든 우동을 제패하지 못한다. 야, 이거랑 그 우동이랑 다르지, 임마. 야, 모든 우동이랑 지금 먹는 해동이 국수랑 우동이랑 뭐가 다른데? <laughs> 잠깐만. 아카리아, 나 배 터져 죽어요. 해에 무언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는 많은 게 아닐까요? 그런 이유를 대고 마음껏 우동 먹고 싶다는 거 뭐 있는데 설마요. 저를 어떻게 <laughs> 생각하신 건가요? 이거 참. 와, 밤늦게까지 먹었어? 아카리 우동 투어는 그렇게 해가 질 때까지 계속되었다. 와우. 야, 진짜 몇 시간 동안 우동만 먹은 거야? 우리는 마침내.
헤네선이 우동대표 인지성 받았어요. 얼마나 먹은 거야? 아, 나 배 아파. 정말로 해낼 줄이야. 아니야, 오히려 짐작했어야 하는 일일 것 같아. 그래, 어느새 날이 이렇게 져버렸네요. 어떻게 하시겠죠, 선생님? 너 왜 그렇게 쳐다봐? 오이씨. 어우, 요염해. 오, 완전 요염해. 예? 야, 너 왜 그 눈 그렇게 뜨니? 저, 야간 운전에는 조금 자신이 없는데요. <laughs> 얘야, 네? 네? 아, 얘 왜 무섭게 얘기해? 나 운전 못하는데요? 결국 아카리와 함께 근처의 소박한 호텔에서 하룻밤 묵었다. <laughs> 원래 일본어에서는 호텔 묵었다는 얘기 안 하거든? 우동을 소화하느라 조금 힘들었다. 2차 상작 확인.
열렬히 찬양하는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님이 무엇입니까? 님은 바로 말하는 것입니다.
배시르님은 테라진!
여러분, 확인하시게 될 것입니다. 개소리 집어쳐!
날려라!
<laughs>